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미있는 체스 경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2020년에 있었던 온라인 체스 결승전 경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세계 챔피언 매그너스 칼슨과 그리고 웨슬리 소가 맞붙었는데, 이 경기가 이제 서로 간에 방송을 하면서 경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수를 막 얘기하면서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거, 그것들도 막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아래쪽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볼게요. 칼슨이 백으로 경기하고요. 웨슬리 소가 흑으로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칼슨이 F3를 꺼내듭니다. 자, 이거는 봉클라우드라고 하는 오프닝인데, 자, 초반부터 킹을 움직이겠다는 거예요. 자, 이걸 보고 웨슬리 소가 크게 웃거든요. 자, 이거는 질 수 없다. 이제 좀 어이없다는 웃음과 함께 날 무시하는 거냐. 자, 그런 좀 실소를 보냅니다. 자, 근데 이제 칼슨이 어떻게 풀어내는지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혹시 봉클라우드 오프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예전에 올려둔 그 영상이 있거든요. 아마 여기 위에 있을 거예요. 자, 보시면 돼요. 자, 흑이 곧장 중앙을 차지합니다. 백이 지금 중앙을 나가지 않으니까 곧장 중앙을 차지하고요. 자, 킹이 F2로 가요. 이거는 정말 정말 나쁜 수예요. 근데 봉클라우드도 이제 버전이 몇 개 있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안전한 버전이긴 합니다. F3 하고 그 뒤에다 이제 킹을 숨겨두는 거예요. 자, 흑이 곧장 중앙을 차지했고요. 자, 이제 기물들 전개되죠. 자, E3 하고 이제 백은 D4로 중앙을 잡아갈 거예요. 자, 나이트 전개됐고요. 비숍이 곧장 이제 나이트를 핀에 겁니다. 자, 나이트가 이렇게 전개가 되는데 얘는 지금 F5를 향해 가는 거예요. 왜냐면 F6로 전개를 하게 되면은 이 폰 때문에 움직임이 제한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F5로 전개를 하겠다는 거고, 자, 백은 곧장 D4로 이제 중앙을 차지합니다. 자, 비숍을 공격했고요. 비숍이 뒤쪽으로 빠졌고, 자, 폰을 교환해서 일단 포지션을 열어놓고, 왜냐면 상대 킹이 지금 위험한 위치에 있으니까 이 포지션 최대한 열어야지 얘에 대한 공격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이 F3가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초반에 백의 킹의 안전을 크게 위협합니다. 자, 보시면은 퀸이 와가지고 체크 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웨슬리 소가 하는 것처럼 나이트를 딱 전개하면 이 폰을 올려서 약해진 칸들, 지금 E3랑 G3를 나이트로 이제 공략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나이트 전개됐고요. 자, 비숍 전개해서 이 어두운 칸들을 공략하려 들어갑니다. 자, 이제 퀸도 공격에 가담을 하겠죠. 자, 백 입장에서는 지금 킹을 움직이면서 castling이 안 되니까 최대한 룩을 끌어와야 돼요. 자, 룩만 중앙으로 배치하고 킹 딱 숨어들면은 이제는 캐슬링 한 것과 똑같으니까 이제 봉클라우드로 시작했지만 이제 거의 동등한 싸움을 이어갈 수 있는데 이거를 흑이 내버려 두지 않을 겁니다. 자, 일단 C3로 중앙부터 지켜놓고요. 자, castling부터 합니다. 자, 이거는 히카루 선수와 그 이제 Candidate Master와의 경기랑 좀 다르죠. 자, 지금 웨슬리 소는 조금 차분하게 castling까지 하고 이제 자신의 우위를 살려갈 생각이죠. 그때 이제 Candidate Master는 castling도 안 하고 공격 열심히 하다가 이제 다 막히고서는 이제 경기를 이제 지게 됐는데, 자, 웨슬리 소는 어떤 경기 결과를 얻게 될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나이트 전개됐고요. 자, 룩이 배치되면서 곧장 이제 E3 칸에 문제가 생기죠. 자, 룩과 나이트가 지금 여기를 같이 공격하고 있고 비숍의 대각선이 막히니까 나이트가 침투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제 뒤로 빠지면서 지금 백한테 시간이 있으면 최대한 룩을 끌어내놓고 나이트가 나가고 싶을 텐데, 근데 나이트를 빨리 배치해야 여기를 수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룩이 여전히 전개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비숍부터 전개하고요. 그 다음에 비숍이 뒤쪽으로 빠지죠. 이 밝은색 비숍, 지금 백의 폰들이 이쪽에 어두운 칸들을 잡고 있으니까 여기 밝은색 비숍이 더 좋은 비숍이죠. 자, 퀸이 체크를 했고요. 폰을 올리면서 자, 다시 한번 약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는 H3 칸으로 이제 비숍이 들어올 수도 있죠. 자, 퀸이 뒤쪽으로 빠졌고, 자, 비숍 전개하면서 최대한 상대의 이 압박을 풀어내려고 합니다. 자, 가장 좋은 거는 이렇게 기물을 교환하게 되면은 상대의 공격이 점차 약해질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흑한테 전술이 하나가 있거든요. 자, 어떤 전술이냐면 흑이 일단 당장 교환하게 되면은 이제 상대를 도와주는 거고, 그래서 나이트를 H4로 이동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상대가 나이트를 잡았을 때 이 비숍을 잡겠다는 거예요. 이러면 나이트를 잡더라도 퀸으로 되잡으니까, 게다가 이제 백의 킹이 위험에 더 노출이 되겠죠. 왜냐면 폰 구조가 망가졌고 그 앞에 이제 대각선에서 공격을 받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비숍이 이걸 잡으면 지금 여기 F3 칸을 이제 퀸으로 잡고 들어갑니다. 킹이 피했을 때 나이트까지 쫓아 들어가면서 이거는 백의 킹은 계속 도망 다닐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죠. 자, 그래서 이런 전술이 있는데 이거를 웨슬리 소 선수가 찾습니다. 자, 경기가 이제 블리츠고 한 3분에 서로 이제 매수마다 2초씩밖에 증가가 안 되는데 이거를 검토를 해요. 나이트 H4가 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의 최선의 대응이 나이트를 E3로 전개해서 여기 있는 D5를 노리는 거거든요. 자, 이러면 흑이 룩을 희생하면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러면 백의 킹이 딸려 나가겠죠. 근데 웨슬리 소 선수가 그 방송을 보시면은 이제 한마디로 일축합니다. Nothing clear. 그러니까 확실하지 않다. 명확하게 이점이 보이지 않는다. 라고 일단 일축하고서는 여기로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보기는 봤으나 이게 깊은 수읽기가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그냥 선택을 하지 않은 거죠. 왜냐면 여기다가 시간을 쓰다 보면은 내가 이제 시간이 부족해서 경기에서 이제 지게 될 테니까 아예 그냥 nothing clear 한마디로 일축하고서는 이제 다른 쪽에 기회를 찾죠. 컴퓨터 분석을 해보면 흑이 근소하게 유리하다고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잡고 이제 룩이 들어갔을 때 이제 흑이 근소하게 유리함을 유지할 수 있다고는 하는데, 근데 이제 상대가 나한테 봉클라우드를 쓴 입장에서 이걸 반드시 이겨야겠는데, 근데 이런 도박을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선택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 선수들의 그 직관이라고 하는 부분, 이렇게 경기가 진행되면 내가 유리할 것 같다 라고 하는 그 직관이 이제 얼마나 대단한지를 좀 보여주는 예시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나이트가 H4로 가진 않았고요. 자, 나이트가 뒤쪽으로 갑니다. 자, 백이 서서히 이제 기물들을 전개하면서 이제 수비 대형을 갖춰가고 있거든요. 자, 비숍부터 일단 교환하고, 자, 흑은 나이트로 이제 폰 구조 망가뜨리지 않으면서 일단 잡아냈고, 이제 나이트가 올라옵니다. 지금 여기 E3 칸 여기를 공격하고 있던 기물들이 많이 사라졌죠? 자, 그러니까 여기를 잡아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이트까지 올라가서 이제는 백이 어느 정도 동등한 상황을 만들고 있어요. 지금 백한테 시간이 있으면 이제 룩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캐슬링한 모습과 거의 비슷하죠. 게다가 기물들이 서서히 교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동등한 싸움을 해줄 수가 있죠. 게다가 폰 구조도 지금 불균형이 없이 똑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거의 동등한 상황이다라는 걸 좀 암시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일단 C6를 하면서 폰부터 지켜놨고요.
자, 룩이 이제 드디어 2원으로 왔습니다. 자, 이제는 백이 나쁠 게 전혀 없는 상황이에요. 자, 이거는 이제 흑이 좀 공격을 실패했다고 볼 수 있어요. 이제 백이 초반부터 <laughs> 킹을 이제 F2로 이동하면서 도발을 했는데 결국 여기서 득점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퀸이 와가지고 공격하지만 H4 딱 올라가면은 이제 공격할 수 있는 루트가 차단을 당해버리죠. 자, 퀸이 다시 돌아왔고요. 자, 비숍 교환까지 일어나고 그 다음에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퀸 때리고 그 다음에 전초기지 잡으러 들어갑니다. 자, 퀸이 이제 뒤쪽으로 빠졌고요. 자, 다른 쪽으로 갑니다. 지금 B2를 공격했고 그 다음에 이제 퀸 교환을 요청하죠. 여기서 퀸이 교환되면은 이제 흑이 A폰으로 잡아내고 그 다음에 A열에서 이제 공격을 할 테니까 여기서 이제 칼슨이 그대로 유지합니다. 어차피 나이트로 잡게 되면 상대 이제 칸들을 이제 전초기지 잡아가면서 경기할 수 있는데 여기서 칼슨이 실수를 해요. 자, 폰을 A4로 올립니다. 그러면서 지금 상대한테 잡아라. 이걸 잡으면은 나이트를 잡고 내가 여기 전개하겠다. 자, 이런 의도를 내비쳤는데 이러면은 B3 폰이 공짜죠. 칼슨도 이제 영상에서 보시면은 이제 아, 자신이 blunder했다, 실수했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세계 챔피언도 이런 실수를 한다는 거 굉장히 좀 인간적이죠. 뭔가 좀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상대가 폰을 잡았고, 자, 룩으로 가서 퀸을 때립니다. 자, 퀸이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교환할 수는 있어요. 교환하게 되면 나이트는 못 잡거든요. 이제 B7 폰이 잡히니까 이러면 상대 폰 구조 망가뜨려 놓고 경기를 할 수도 있는데 칼슨은 퀸을 뒤로 뺍니다. 그래서 이제 함정을 파죠. 어떤 함정이냐면 룩이 B4로 딱 올라가면은 이제 흑의 퀸이 도망갈 수 있는 칸이 없어져요. 자, 지금 이걸 노린 건데 당연히 못 볼 리가 없겠죠. 자, A5로 일단 퀸의 퇴로를 확보했고, 자, 나이트가 가서 퀸을 때리니까 뒤쪽으로 달아납니다. 자, 이러면은 흑이 지금 폰을 하나를 따냈고 여기 이제 B7 폰만 잘 지키고 있으면 이건 엔드게임에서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칼슨이 이제 다른 쪽에서 전진합니다. 자, 지금 H5 올리면서 G4 준비하는 거예요. 나이트부터 쫓아내려고. 왜냐면은 곧장 올라가면 이제 폰이 잡히게 되니까. 자, 일단 H5 올려놓고, 게다가 요 폰들이 올라가는 거는 자신의 나이트의 위치를 이제 고수하는, 그러니까 얘들의 위치를 지키는 이제 방법이기도 해요. 자, 나이트가 공격받았고 나이트가 뒤쪽으로 내려가는데 여기서 이제 웨슬리 선수가 자, 나이트로 퀸 한번 때리고 그 다음에 B6를 둡니다. 자, 보시면 나이트가 좋은 전초기지 잡았죠? 자, 백의 B폰이 없어졌기 때문에 여기 칸이 지금 무적의 칸이 된 거예요. 지금 여기를 쫓아낼 수 없고, 그 말은 여기 뒤에 있는 폰도 룩으로 잡고 들어갈 수가 없다는 뜻이죠. 지금 이 나이트 하나로 폰 구조를 완전히 지켜놨고, 이젠 다른 쪽에서 이제 동등한 싸움만 만들면 이거는 흑이 결과적으로 폰이 하나 더 많기 때문에 이제 엔드게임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칼슨이 이쪽이 막혔으니까 이제 다른 쪽으로 전환해야 되죠. 자, 그러니까 나이트 쫓아내고 그 다음에 E 파일로 룩을 배치합니다. 자, 근데 여기는 흑도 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제 백이 우위를 확 잡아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퀸이 왔을 때 나이트를 배치하면서 어떻게든 이제 균열을 만들려고 하죠.
자, 퀸으로 공격했고요. 나이트가 오면서 수비. 자, 그러면 이제 오픈 파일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자, 이쪽은 semi open file이지만 공격이 안 되고, 이러면은 이제 이 파일에 대한 싸움이 진행이 되겠죠. 자, 룩을 doubling합니다. 자, 백도 doubling, 흑도 doubling. 자, 그리고 나이트에 대한 압박을 이어가는데 지금 나이트가 잘 지켜지고 있어서 일단은 여기서 웨슬리 선수가 이제 다른 방법을 찾죠. 지금 나이트를 F7으로 이동해서 G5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이 앞에 있는 나이트를 벗겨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계속 동가 교환만 만들게 되면 이거는 흑이 폰을 하나 잡았기 때문에 이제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퀸이 B6를 공격합니다. 이거는 백도 비슷한 걸 하려는 거예요. 이 나이트를 치울 생각인데 어떻게 치울 거냐면 나이트가 가서 교환되죠. 자, 그럼 룩 하나 교환하고 나이트가 D3로 갑니다. 자, 나이트가 어딜 가냐면 지금 E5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나이트 교환되고 나서 이 문지기 같은 애를 없애게 되면 이제 퀸이 B6를 잡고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블리츠고 굉장히 빠르게 경기가 진행이 되지만 선수들이 이런 명확한 수들을 둡니다. 그래서 이런 수들을 많이 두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의도가 명확한 수들. 그러니까 막 깊은 수 읽기고 엄청 막 깊이가 있는 수보다는 이런 수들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 체스를 하시는 분들도 이런 수들을 먼저 지금 자신의 목표를 먼저 설정하시고, 나는 지금 B6를 공격하고 싶은데 나이트가 지키네? 근데 나이트는 룩으로는 못 잡고, 자, 그러면 나이트로 가서 교환하면은 들어갈 수 있겠다. 자, 이런 식으로 조금 이제 구조화를 시키시면은 조금 더 이제 체스가 좀 재밌고 일단은 더 쉽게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나이트가 곧장 들어갑니다. 자, 지금 B6를 간접적으로 공격한 거고, 자, 퀸으로 여기다가 핀을 겁니다. 자, 상대가 나이트를 잡는다. 이러면은 모든 기물들을 다 교환해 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나면은 결과적으로 흑이 폰이 하나가 많죠. 자, B폰 딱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서 통과한 폰이 나오고 이거는 흑이 경기를 승리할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트를 배치하니까 이거에 대한 카운터 플레이를 한 거죠. 갔지만 너 교환 못할걸? 자, 이렇게 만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칼슨이 이제 방향을 전환하죠. 자, 룩부터 이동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퀸을 이제 F5로 지금 B6를 공격하다가 아, 이쪽이 안 되겠구나 싶으니까 다른 쪽으로 간 겁니다. 여기서 이제 흑이 여기서 나이트를 이제 잡는 게 통하질 않아요. 왜냐면 룩으로 잡고 나면은 여기서 이제 백이 통과한 폰이 생기거든요. 그럼 퀸 엔딩이고 흑의 킹이 꽤 안전하지 않습니다. 지금 체크도 있고 이 뒤쪽에서 게다가 이제 퀸이 멀리 떠난다, 뭐 체크하고선 이제 잡는다고 멀리 떠나게 되면은 이제 무한 체크의 가능성이 생겨요. 자, 체크하고 뒤로 피하면 체크, 또 내려오면 체크, 이렇게 계속 체크 당하면서 이거는 무승부로 끝나거든요. 이러면은 폰이 중요하지가 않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퀸으로 이쪽을 압박을 한 거고요. 여기서 이제 웨슬리 소 선수가 이제 실수를 하죠. 자, 룩을 F6로 가서 이쪽을 노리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퀸이 C8칸으로 침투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백이 폰 하나를 회수할 수가 있어요. 자, 퀸이 체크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거부터 막아야 되는데 킹이 피하는 거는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자, 나이트가 G6 딱 들어가게 되면 퀸에 대한 공격, 동시에 여기 체크메이트가 생기거든요. 자, 룩으로 이걸 제거하고 있다 그러면 체크 한번 넣어주고 그 다음에 퀸이 잡히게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킹은 피할 수가 없고, 자, 퀸 또는 룩으로 막아야 되는데 룩으로 막으면 이제 폰이 잡히면서 아까까지 철옹성 같았던 queenside pawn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룩이 이제 피하면서 이 체크를 허용한 게 이제 치명적이었어요. 자, 그러면 퀸으로 막아야 되는데 그러면 퀸 교환을 해버리죠. 자, 킹으로 잡게 되면은 나이트 포크 당하고서는 이거는 백이 경기를 승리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룩으로 잡는데 이러면 다시 한번 이제 폰을 잡아내면서 이제 백이 이제 동등한 상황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킹이 나왔고요. 룩이 침투하면서 체크. 자, 룩이 가면서 D5를 공격하는데 나이트에 대한 공격으로 일단 풀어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칼슨이 절호의 기회를 찾지만 근데 시간이 부족해서 일단 그걸 찾지를 못해요. 여기서 이제 곧장 백이 승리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있거든요. 혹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나이트를 움직일 건데 어디로 이동하면은 좋을까? 자, 그거를 한번 찾아보세요. 자, 정답은 나이트가 D8 칸으로 딱 들어가게 되면 지금 흑의 킹을 체크메이트 위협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흑의 킹이 갈 수 있는 칸들이 지금 모조리 잡혔거든요. 그 말은 룩이 딱 여기 F7 칸 들어가면 체크메이트로 끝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흑은 결국 룩을 희생해서 나이트를 잡을 수밖에 없어요. 이러면은 룩 대 나이트 싸움이니까 이거는 백이 쉽게 경기를 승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칼슨도 이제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나이트를 이제 다른 칸으로 갑니다. 지금 좋은 전초기지를 잡고 또 이제 여기 D5 폰을 잡기 위함이죠. 자, 킹이 가면서 이제 룩을 때리니까 룩이 저 멀리 달아났고요. 자, 룩이 왔고 나이트가 그 앞을 일단 사수하면서 일단 전초기지 잡고 G7 폰을 공격을 합니다. 자, 룩으로 일단 교환하려고 하는데 엑스레이 전술을 활용합니다. 엑스레이 전술 많이도 궁금해 하시는데 뭐냐면 우리가 뼈를 관통하는 것처럼 이제 관통하는 공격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나이트로 폰을 공격하고 있는데 룩으로 지키고 있죠. 근데 우리 룩이 이 룩을 지나쳐가지고 그 뒤도 사실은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나이트로 이 폰을 잡을 수 있어요. 자, 나이트가 공짜가 아니죠. 왜냐면은 우리 룩이 그걸 공격을 해주고 있으니까. 이걸 이제 엑스레이 전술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뒤쪽에 있는 걸 얘를 관통해서 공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나이트로 체크하면서 일단 잡아놨고 그 다음에 이제 룩 교환을 하죠. 그럼 결과적으로 백이 일단 폰을 하나 더 따냈죠. 게다가 얘가 돌아오게 되면 여기서 폰을 잡아내고 H폰을 이제 통과한 폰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흑한테도 반격의 기회가 있죠. 나이트가 B2로 갔다가 이제 A4 잡으면은 이제 자신도 A열에서 일단 통과한 폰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서로 간에 통과한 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쪽에 통과한 폰이 생기고 나면 수비해야 되니까 킹부터 움직이죠. 어차피 얘는 이제 죽은 목숨이고 어차피 이제 흑의 킹이 이걸 못 잡습니다. 자, 폰이 잡혔을 때 일단은 잡으면서 체크, 그 다음에 이제 킹으로 수비 태세를 갖추죠. 그럼 서로 간에 통과한 폰이 하나씩 있기 때문에 지금은 백이 폰이 하나 많다고 하더라도 이제 흑이 충분히 좀 카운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체크하고 나서 이제 나이트를 좋은 전초기지 잡아놓고 이제 폰들을 전진할 건데, 자, 백도 똑같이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이 전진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쪽은 지금 폰한테 막혔고, 그럼 다른 쪽으로 가야 되는데 나이트가 요 폰을 공격하자니 킹과 나이트가 거기를 전부 다 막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칼슨이 결정을 하죠. 자, 폰을 하나 내주고 그 다음에 킹을 끌어놓고 포크 걸어서 요 폰을 잡는 거죠. 자, 그러고 나면 이제 나이트의 위치가 좀 약해지고, 게다가 뒤에 있는 요 폰들을 나이트로 공격을 할 생각이에요. 자, 킹이 이제 수비하러 오고요. 나이트가 가서 요 폰을 공격하는데, 근데 여기서 나이트가 뒤로 가면서 이 폰들이 수비가 됩니다. 지금 폰도 수비가 됐죠? 얘들은 전진이 안 되죠. 자, 그래서 칼슨도 이제 킹을 이 앞에 배치해 놓고 이제 다른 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수비를 잘 하고 있는 모양새고, 사실 이 정도 포지션에서는 이제 흑이 폰이 하나 부족하지만 충분히 무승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해요. 자, 그러니까 칼슨이 다른 쪽으로 가죠. 자, 나이트로 체크 한번 넣고 그 다음에 밑으로 가서 얘가 G2까지 갑니다. 자, 의도는 이쪽에 지금 2대1이니까 얘가 그냥 폰이 올라가면 상대가 이제 폰을 그냥 공짜로 잡을 테니까 나이트 배치하고 이제 통과한 폰을 만들겠다는 생각이죠. 자, 흑의 킹도 이제 반대쪽으로 일단 위치를 잡았고요. 폰이 올라가서 자, 교환이 되는데 이러면 백이 통과한 폰을 이제 바깥쪽에서 만들게 됩니다. 자, 조금 더 볼게요. 일단 나이트 이동하고요. 나이트가 지금 C3 폰을 공격했고, 자, 흑이 여기서 폰을 희생하면서 C3 폰을 잡아냅니다. 자, 체크했고 그 다음에 폰을 이렇게 희생하니까 자, 이거 잡으러 가야겠죠. 이거 안 잡으면 퀸이 나옵니다. 그래서 A폰과 C폰을 교환을 하죠. 자, 이제 여기서가 중요한데, 자, 이제 흑 입장에서는 폰이 하나가 부족하단 말이에요. 게다가 상대가 통과한 폰 저 멀리 있습니다. 자, 이러면 여기서 포인트는 이제 흑 입장에서는 요 폰이랑 이 폰을 교환을 무조건 만들어야 돼요. 최대한 빨리. 그리고 나서 이제 나이트를 어떻게든 희생해서 요 폰만 제거하게 되면 나이트 하나만으로는 체크메이트가 안 될 테니까 이제 무승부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누가 어떤 폰을 맡을까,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킹이 요 폰을 맡고 나이트가 이 폰을 맡는다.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킹이 이 폰을 수비하고 나이트가 이 폰을 막는다. 자, 두 개가 일단은 가능성이 있는데, 근데 이거를 되게 잘 조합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미스매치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제가 경기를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백이 이제 폰을 전진을 하는데, 일단은 정답은 나이트로 요 폰을 상대하고 킹으로 요 폰을 잡는 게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런 식으로 이제 맨투맨을 하는 거죠. 근데 웨슬리 선수가 이거를 킹으로 갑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백의 폰이 전진해요. 칼슨도 일단 폰을 전진하면서 올라갔고, 여기서 이제 킹이 이거를 수비하려고 가게 되면은 백의 나이트가 F4로 가면서 체크를 겁니다. 그러면 흑의 킹이 달라붙었을 때 지금 얘가 지켜져 있죠. 자, 그러고 나면은 백의 킹이 B4로 가서 이 폰과 나이트를 공격하죠. 킹은 나이트보다 셉니다. 자, 그걸 일단 체크하시면은 지금 여기서 미스매치가 나왔죠. 지금 나이트 때문에 이 킹은 이 폰을 잡을 수가 없고 또 내려갈 수도 없어요. 내려가서 나이트를 잡게 되면은 폰이 달려 올라가서 퀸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수비가 되면은 이제 반대쪽에서 미스매치가 나면서 백이 폰을 잡아내거나 이 통과한 폰을 올려서 경기를 잡아갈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킹이 다가가는 게 안 되고 웨슬리 소 선수는 그래서 나이트로 이걸 이제 잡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백한테 전술이 있죠. 나이트로 체크를 겁니다. 자, 그러면 흑의 킹이 요 폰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자, 요거 잡아내고 나이트가 요 폰을 저지하면 되겠다 싶은데 킹이 폰을 잡았을 때 이제 백한테 정말 좋은 수가 있거든요. 자, 어떤 수냐면 나이트가 H5로 딱 이동하면 이 나이트가 폰을 못 잡습니다. 자, 당장에 잡을 수가 없고 그 앞에 칸을 수비하는 것도 힘들죠. 자, 그리고 마지막 칸을 수비하려면은 이제 나이트가 F6에 와야 되는데 거기를 지금 백의 나이트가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트가 H5로 가는 순간 이제 폰의 승진을 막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칼슨이 이걸 놓칩니다. 왜냐하면은 시간이 한 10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걸 찾기가 쉽지가 않았을 거예요. 한 1분만 있어서도 찾았을 텐데, 근데 이제 시간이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걸 놓치게 돼요. 그래서 칼슨이 어떤 수를 두냐면 이제 나이트를 G5로 이동하죠. 이건 이제 낚시거든요. 흑이 나이트를 잡게 되면은 폰이 전진하는 거를 이제 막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낚시를 한 건데, 근데 웨슬리 소가 여기서 당하지 않죠. 나이트를 F6로 이동해서, 자, 이러면은 나이트가 폰을 이제 마크를 했고, 자, 킹이 다른 폰을 마크를 한 거예요. 이러면 미스매치가 나오지 않습니다. 자, 백의 킹이 간다 그래도 이제 폰 교환되면 나이트로 이제 희생해서 수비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백이 마지막으로 해볼 수 있는 거는 이제 나이트가 이제 밑으로 가서 요 폰을 지키는 겁니다. 자, 여기서 킹이 오게 되면은 이제 백이 마지막 노려볼 수 있는 거는 폰 전진하는 거예요. 지금 나이트는 잡을 수 없습니다. 잡게 되면은 이 흑의 나이트가 지금 요 폰을 지키느라고 못 움직이거든요. 그럼 다른 폰이 올라가게 되면은 킹으로는 잡을 수가 없고 이걸 잡게 되면 퀸이 나오고 백이 경기를 승리하겠죠. 자, 그래서 나이트를 잡을 수가 없고 흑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수비는 일단 킹이 F5로 가서 이제 다른 폰을 잡는 거죠. 얘를 잡게 되면은 이제 요 폰을 이제 나이트로 일단 저지하면서 이제 희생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백이 마지막 노려볼 수 있는 게 나이트가 E5로 가서 이걸 차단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흑이 수비를 하고자 한다면 이제 다시 돌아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맨마킹을 다시 하는 거예요. 나이트가 요 폰, 킹이 요 폰. 그럼 이제 백이 할 수 있는 건 다시 돌아와서 이걸 반복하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웨슬리 선수가 일단 시간이 뭐 별로 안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실수를 하죠. 자, 킹이 G5로 갑니다. 자, 이거는 일단 경기를 지게 돼요. 왜냐면 백한테 전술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의도는 뭐냐면 이렇게 잡아내고 나이트로 이거를 막겠다는 생각인데, 자, 이러면 백이 그냥 올라가서 요 폰을 잡으면 됩니다. 왜냐면 흑의 킹이 H6로 갔을 때 나이트가 이렇게 포크를 걸어서 나이트와 킹을 같이 때리거든요. 이건 나이트를 잡게 되면 퀸이 나오죠. 왜냐면 나이트가 마지막 칸을 수비를 못하니까. 자, 그렇다고 킹으로 폰을 잡게 되면은 나이트 교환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폰을 잡아내고 이제 승리하는 폰 엔딩을 만들어 버리죠. 자, 이렇게 좀 긴 경기를 살펴봤는데 일단 봉클라우드를 시작해서 굉장히 수준 높은 나이트 엔딩으로 끝난 일단은 <laughs> 결승전 경기였고, 결과적으로는 이제 봉클라우드를 쓴 칼슨이 승리하면서 일단 그 대회 자체를 우승을 합니다. 그러니까 봉클라우드가 좀 심리적인 요소가 있죠. 자, 이걸로 지게 되면은 이제 심리적인 타격이 크기 때문에 일단 확 잡아갈 수가 있는데 칼슨이 그걸 1경기에 사용하면서 결국 승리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는 재밌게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체스 컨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만나요.